Attempt, attempt, attempt. Attempt는 시도하다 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 의미의 비밀로 들어가 보죠. To make an effort or try to do something, especially something difficult. 뭔가 노력을 한 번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뭔가를 하려고 애를 써보는 겁니다. 특히 어려운 어떤 것. 예문 보면 Before I could attempt a reply, he added over his shoulder, "Wait there." 내가 대답을 하려고 시도할 수 있기 전에, 즉 대답하려고 시도하기 전에 그는 어깨를 돌려서 어깨 위로, 즉 어깨를 돌려서 말했어요. 잠깐 그 부분에서 기다려. 즉 더 이상 말하지 마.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Thus, 그래서 they repeatedly attempt. 그들은 반복해서 한 번 하는 거를 반복해서 했어요. To make it clear to the public. 그들의 대중, 군중, 청중에게 분명히 하려고. 자, 요, 요 내용이 그 다음에 나오는 요 부분으로 연결됩니다. Visiting the theater was not merely for the purpose of entertainment. 자, 극장을 방문한다는 것은 단순히 오락의 목적만이 아니고 but rather to draw lessons from the play offered on stage. 무대 위에서 제공되는 연극으로부터 교훈을 얻어내기 위한 것이다 라는 요 that 이하의 사실을 청중들에게 분명히, 관객들이겠죠, 여기서는 관객들에게 분명히 하려고 반복적으로 시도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문을 보겠습니다. 아, 동의어를 보겠습니다. Effort, try, endeavor, trial. 첫 번째 이 단어는 attempt가 일회적이고 실패할 수 있는 것을 상정하고 있는 그런 단일된 시도임에 반해서 effort는 어, 지속적인 노력, 연속적인 활동도 다 포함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면서 생긴 총체적인 에너지까지도 얘기를 하죠.
Try는 반면에 어떤 일을 하려는 노력보다 또는 노력이나 시도까지 되는데, 예, 이건 attempt하고 꽤 유사한데 그냥 일상적인 의미. 그러다 보니까 감정적인 뉘앙스까지도 생깁니다. 이게 연속적인 의미는 별로 없어요. 반면에 endeavor 하게 되면 이건 노력이나 노력의 일부, 노력의 또 결과물 얘기할 수 있는데 이건 그 목표가 꽤 중요한 것을 얘기하고 그 과정은 매우 지속적인 이런 것을 얘기합니다. Trial은 흔히 시험이나 실험 또는 시행 또는 공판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것을 테스트하고 평가하기 위한 과정들, 이런 것들이 흔히 얘기됩니다. 또 법정 절차 이런 것들을 의미하기도 하지요. 자, 이번 시간은 attempt, attempt, attempt.